초코인데 카레 맛이 나요.
저 파운드 하나씩이랑요.
이렇게 4개 하나씩 드리면 될까요?
여기까지요.
여기까지요?
네.
그럼 총 8종류인데 8종류 드릴까요?
네. 그리고 휘낭시에 카라멜 피스타치오랑 블루치즈 하나씩 하고 피칸 카라멜도 하나 주세요.
네, 휘낭시에는 총 3개예요. 피칸 카라멜 플레인 빼고 어때요? 휘낭시. 네, 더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?
트러플 소금 바닐라.
트러플 소금 바닐라 마카롱이요?
네.
이번에는 호라이즌 16의 파운드를 전 종류 사와봤습니다. 처음은 밤 파운드입니다. 되게 두꺼운 편이에요. 크고 두꺼워요. 이 정도. 제 얼굴이 다 가려지진 않네요. 살짝 타려다만 버터 같은 파운드 위쪽에 되게 고소한 냄새 나거든요. 그게 제대로 나고 있어서 기대가 되고요. 조금 단편이고 먹은 지 좀 되긴 했는데 이미 파운드랑 비교를 하자면 이미가 조금 더 부드러운, 얘가 그렇다고 뭐 거칠다거나 퍽퍽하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느낌적인 느낌이 아주 조금 차이가 나요. 거기랑 뭐가 제일 다르냐면 크기겠죠. 가격 대비를 따지진 않았지만 이게 진짜 크네요. 뭔가 아주 buttery한 촉촉함은 아닌데 오히려 버터의 맛이 확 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은? 그리고 밤이 이렇게 있는 부분을 먹어볼게요. 밤은 달고 맛있는데 아주 처리를 안 한 것도 아닌 것 같고 너무 막 시럽에 졸였다거나 이런 맛은 아닌, 그래서 좋아요. 방금 전 조각이 밤이 되게 몰려있긴 했는데 나머지에도 되게 적지 않은 양이 있어요. 보시면 밤 때문인지 입자가 아주 곱지는 않거든요. 근데 거친 느낌은 아니에요. 조금 단편인데 한 5.5나 6 정도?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괜찮네요. 다음은 포레누아 파운드입니다. 이것도 크기는 어제랑 비슷한 정도? 이것도 냉장 쇼케이스에 넣어서 팔고 있어서 냉장 보관했어요. 지금 일어나자마자 출근 준비하고 먹어서 입맛이 좀 둔해서 그런지 초코인데 카레 맛이 나요. 초코 맛이 그렇게 착각하게 될 수 있나? 있으니까 나겠죠? 일단 파운드는 어제랑 비슷해요. 이렇게 살짝씩 구멍이 있어서 좀 거친가 싶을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부드러운 편.
이제 초코 맛이라고 인식이 되네요. 아니면 체리를 졸일 때 향신료를 쓰거나 했을 수도. 보통 체리 포레누아 케이크를 먹을 때는 체리가 확실히 존재감이 있잖아요. 어떤 건 거의 생과 그대로 넣는 것도 있고. 근데 이거는 파운드랑 되게 잘 어울려서 뭔가 먹는지 아닌지 모르게 넘어가는? 이게 좀 형태를 유지하고 있네요. 확실히 뭔가 향신료를 넣은 것 같고 좀 단맛? 상큼함은 과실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. 방금 먹은 거는 막 상큼하진 않았어요. 그래서 저한테는 좋네요. 그냥 포레누아 케이크랑은 다른 매력이 있는 파운드네요. 다음은 얼그레이 파운드입니다. 이렇게 맡아서 얼그레이 향은 별로 안 나는데? 아이싱 없는 부분을 먹어보면 아이싱이 달아서 처음에는 그냥 단맛밖에 못 느꼈는데 안쪽을 먹어보니까 좀 향이 은은하게 나는 편? 식감은 똑같이 부드러워요. 그냥 무난한 파운드? 이번에는 마블 파운드입니다. 두께가 있어서 그런지 좀 단단한 편이에요, 전부 다. 좀 밀도 있고 촘촘하고 부드러운 타입. 근데 밀도는 있으면서도 퍽퍽하지는 않다는 게 좋네요. 그냥 좀 혼자 먹으려니까 시간이 필요해서 냉장 보관을 좀 했는데 그래서인지 꾸덕한 느낌도 들고요. 말차랑 초코 둘 다 진한 맛은 아니고 말차 3에 초코 2 정도로 은은한 맛들. 그래서 기본적인 파운드, 잘 만든 파운드 같아요. 다음은 레몬 파운드입니다. 솔직히 말하자면 레몬 파운드가 웬만하면 다 맛있거든요. 지금까지 진짜 맛없는 레몬 파운드를 먹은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. 하지만 또 얼마나 맛있을지 먹어보겠습니다. 아이싱이 되게 아이셔만큼 신편이에요. 요즘에도 아이셔 있나? 달기도 있긴 한데 이 신맛이 덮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시다고 느껴지는? 근데 제가 원래 신맛을 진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당도도 있기 때문인지 맛있게 신 편이에요. 레몬은 먹은 지 오래돼서 이게 레몬 맛인가? 근데 레모나보다는 조금 덜 신맛. 파운드는 살짝 메말라 있는데 오늘로 제가 보관한 지 5일째가 됐기 때문에 뭐라고 말하기가 좀 그래요. 그래도 퍽퍽하진 않고 어느 정도냐면 제가 아직 음료수를 안 마셨습니다. 여기까지 먹는 동안. 그리고 부드럽고 이거는 다른 파운드들이랑 비슷하네요. 그리고 여기 조금씩 레몬 제스트 같은 게 들어있어요. 이건 좀 덜 달고 상큼하네요. 그래서 괜찮네요.
다음은 코코넛 파운드입니다. 사실 이거는 옛날에 먹어봤는데 그래도 너무 옛날이라서 거의 3년? 아무튼 오래됐으니까 새로운 마음으로 먹어보겠습니다. 진짜 새롭잖아. 이전에는 막 그렇게 너무 맛있었다 이런 느낌이 있었나? 그것조차도 기억이 안 나는데 다른 파운드들이랑 다르게 꾸덕하고요. 코코넛 맛이 그 코코넛 과자 맛있는 거 있잖아요. 그 맛이 되게 진하게 나고 아주 달진 않고 한 3이나 4 정도? 그래서 맛있어요. 이 위쪽에 살짝 태운 맛? 그 맛도 되게 잘 어울리고 지금까지는 다 좀 포슬포슬은 아니지만 아주 촉촉도 아닌 그런 부드러운 파운드였는데 갑자기 꾸덕한 게 나오니까 뭔가 좀 더 새롭고 맛있는 것 같은 기분? 제가 꾸덕한 쪽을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고요. 이 자국이 남을 정도? 그래서 맛있네요. 마지막은 피스타치오 파운드입니다. 처음 딱 먹었을 때는 콩가루 같은 향기 같은 걸 느꼈는데 먹어보니까 그거보다는 조금 더 확연한 고소함? 당도 1? 1.5? 그리고 고소함 한 이 정도? 요 아이싱 쪽이랑 같이 먹으면 당도가 확 올라가서 한 4? 대신에 고소함도 4 정도 돼서 아이싱이랑 같이 먹는 게 확실히 맛있고 또 그게 전체가 단 거보다는 안에가 좀 담백한 게 균형이 맞아서 또 괜찮고요. 코코넛 같은 꾸덕함은 없고 이전과 같이 곱고 부드러운 편. 그래서 이것도 무난하게 맛있는 편이네요. 이렇게 호라이즌의 파운드를 다 먹어봤는데요. 대체적으로 질감이 균일하고 유일하게 코코넛만 좀 꾸덕한 편이었는데 코코넛이 수분을 끌어들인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렇지 않나 싶고요. 그건 또 그거 나름대로 맛있었고 다른 애들은 전부 다 부드러운 편이고 목이 많이 막히지 않는 편이라서 또 괜찮았어요. 가격이 크기가 좀 저한테는 한 3분의 2 정도 먹으면 배부른 편? 그거에 비하면은 가격은 4,000원 중후반대라서 또 비싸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주 달거나 기름진 맛이 아니고 좀 담백한데 나름 아이싱으로 포인트를 줘서 심심하진 않은 맛? 그래서 전체적으로 전부 다 괜찮았습니다. 맛이나 가격이나. 원래 호라이즌에서 케이크 쪽이 궁금했는데 제가 갔을 때는 빼빼로데이라서 케이크류는 안 하셨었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먹어볼 생각입니다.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